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에스케이증권 이천이십삼 년 산업전망 포럼에 다녀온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내년 농심과 같이 북미 라면과 롯데칠성처럼 제로탄산 같은 고성장 시장에 속한 기업이 유리할 것이라고 하고요. 미국 실업률이 상승해서 기존 전망치를 상회하는 시점까지 음식료 섹터의 강세가 유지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최선호주로는 농심과 오리온, 차선호주는 롯데칠성을 제시하고 있고요. 네, 내년 디스인플레이션이 예상되면서 가격 상승을 통한 성장보다는 물량으로 성장하는 음식료 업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이라고 하고 있고요. 네, 글로벌 제품 수요가 감소를 하면서 삼 분기 물량이 성장에 기여하는 부분이 크게 축소되는 상황이라고 하고, 따라서 농심과 같이 북미 시장에서 성장이 캐파에 제한되는 업체와 롯데칠성처럼 새로운 제로 카테고리에서 신제품을 출시해서 고성장하고 있는 업체가 주가 측면에서 유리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년 오리온도 중국 reopening에 대한 수혜가 일부 있을 수 있다라고 하고, 씨제이제일제당은 미국 소비가 유지되고 있는 점을 볼 때 북미 지역에서의 고성장이 이어질 것이라고 하고 있고요. 또 곡물가격 하락에 따른 영업이익 성장은 기존 전망치에 플러스 알파가 될 것이라고 하고, 오이시디 경기선행지수의 하락에 따라서 전체적인 곡물가격 하락을 예상을 하는데, 개별적인 곡물가의 등락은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대응의 영역이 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올해 흐름을 봤을 때 구조적으로 이 분기의 국내 가격 인상의 지연으로 별도 기준 적자를 기록한 농심이 내년 영업이익 성장 여력이 상대적으로 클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농심은 내년에 경기 둔화로 이 물량 성장이 중요해지는 시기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내년 미국 신공장 가동률 상승에 뚜렷한 물량 성장이 나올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네, 오리온은 식량 가격 지수의 하락과 중국 봉쇄에도 실적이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내년에도 견조한 실적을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네, 롯데칠성은 가격 측면에서 세로 소주가 다른 주류 대비 실속 있는 소비 품목으로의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네, 세로가 제로 탄산과 함께 내년 롯데칠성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